예쁜 데도 가보고 하고 싶지만 그거는 이제 또 저희 다음에 또 투어를 꼭, 꼭 와서 그때 또 이제 좋은 경험을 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되게 되게 예뻐요. 바깥에 보면은 그쵸. 감자칩을 먹었더니 입술에 뭐가 묻었어. 감자칩을 먹었거든요, 제가. 밥 시간이 지금 되게 짧기 때문에. 오늘의 tmi? 자카르타 도착해서 어제 밤에 또 이제 좀 러닝도 좀 뛰고 하려고 운동장에 내려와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 펜타곤 친구들이 왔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공연은 이거 같이 하트비트 온 줄 알았는데 따로 투어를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부러웠어요. 그래서 꼭 우리도 내년 투어 때는 와가지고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서울 앙코는 없어요. 저도 사랑해요.
별빛이 내린다.
폴라로이드 들어봤어요? 그 앨범 사야지만 들을 수 있는 노래인데 되게 아쉬워요. 원래는 이제 같이 뭔가 공개돼서 많은 몬베베들이 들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뭐 그렇게라도 이제 또 어쨌든 좋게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고 몬베베들이 그거는 이제 예전에 원래 브이앱 하다가 그 곡 뭐 만들지 추천받다가 포토북 얘기 나왔다가 그게 이제 거기까지 갔네요. 폴라로이드라고. <laughs> 기현이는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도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는 조심하는 게 좋으니까. 그리고 또 기현이 상태에 대해서 내가 뭐 막 얘기하고 막 그럴 것도 아니고. 안녕.